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동주민센터에서 어르신들의 복지와 금융상담을 맡고 있는 정재윤 주무관입니다. 한 달도 남지 않은 2025년의 마지막 달, 다른 달보다 중요하게 느껴지는 건 바뀌는 해에 맞춰 변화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제가 2026년 놓치시면 안 되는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지난달에 기초연금 받으시면서 이걸로 어떻게 살아 하고 한숨 쉬신 적이 있으신가요? 경로당 가시고 싶어도 교통비, 식사 걱정에 망설이신 적 있으신가요? 병원 가고 싶어도 누가 데려다 줄지, 집에서 어떻게 지낼지 막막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자, 이제 망설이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2026년 3월 27일 딱 석 달 반 남았습니다. 이날부터 대한민국 어르신 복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모르시면 못 받으십니다. 신청 안 하시면 한 푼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영상 보시기 전에 꼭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좋아요 버튼이 있어요. 엄지손가락 모양이요. 그거 한 번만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도 꼭 눌러주셔야 다음에 제가 또 중요한 정보 가지고 올 때 바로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 경로당, 친구분들한테도 꼭 공유해주세요. 아래 화살표 버튼 누르시면 카카오톡으로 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2026년 3월 27일부터 뭐가 달라지냐고요? 첫 번째, 기초연금이 오릅니다. 그것도 지금 33만원 받으시던 분들 40만원까지 올라갑니다. 에이, 그거 언론에서 맨날 얘기하던 거 아냐? 하실 수 있는데요. 이번엔 진짜입니다. 법으로 정해졌습니다. 두 번째, 경로당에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5일 점심 공짜로 드실 수 있습니다. 혼자 밥하기 귀찮으셨죠? 이제 경로당 가시면 됩니다. 세 번째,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병원, 요양, 돌봄을 한 번에 신청하실 수 있게 됩니다. 예전에는 병원 따로, 요양 따로, 돌봄 따로 신청하셔야 했잖아요. 이제는 주민센터 한 군데만 전화하시면 다 연결해드립니다. 네 번째, 노인 일자리가 115만 개로 늘어납니다. 일하고 싶으신 어르신들 기회가 더 많아지는 거예요. 주무관님, 그래서 나는 뭘 받을 수 있어? 나는 어떻게 신청해? 나이는 몇 살부터야? 우리 동네도 해당돼? 궁금하시죠? 다 알려드릴게요. 끝까지만 들어주세요. 특히 마지막 부분에 신청 방법이랑 전화번호 다 알려드릴 거예요. 메모 준비하시고요. 천천히 따라오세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연금 40만원 인상 이야기부터 드릴게요. 어르신 여러분, 지금 기초연금 받고 계시죠? 2025년 기준으로 한 달에 최대 34만 2,510원 받으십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돈으로 한 달 살기 빠듯하시죠? 제가 상담하다 보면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주무관님, 병원비 내고 약값 내고 밥 먹고 나면 남는 게 없어. 겨울에 전기세, 난방비 나오면 기초연금으로는 턱도 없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데 드디어, 정말 드디어 오릅니다. 2026년부터 기초연금이 단계적으로 40만원까지 오릅니다. 지금보다 6만원에서 7만원 더 받으시는 거예요. 한 달에 6만원이면 작다고요? 아닙니다. 1년이면 72만원입니다. 경로당 회비 1년치, 병원비 몇 번, 손주 용돈 줄 수 있는 돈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모든 분이 다 한꺼번에 40만원 받으시는 건 아니에요. 2026년에는 먼저 저소득층 어르신부터 40만원 드립니다. 어떤 분들이냐면요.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들, 그러니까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 되시는 분들이요. 쉽게 말씀드리면 혼자 사시면 월 소득이 130만원 정도 이하이신 분들입니다. 아니, 나는 생계급여는 안 받는데? 걱정 마세요. 2027년부터는 기초연금 받으시는 모든 분들한테 40만원 드립니다. 소득 하위 70%시면 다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예전에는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들이 기초연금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기초연금 받는 만큼 생계급여가 깎였어요. 예를 들어서 기초연금 33만원 받으면 생계급여에서 33만원 빼는 거예요. 줬다 뺏는 기초연금이라고 어르신들이 많이 억울해하셨죠. 2026년부터는 이것도 개선됩니다. 기초연금의 일정 비율을 추가로 더 드리고요. 그 추가로 드린 돈은 생계급여 계산할 때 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손에 쥐는 돈이 늘어나는 거예요. 작년에 제가 상담했던 69세 김영자 할머니 기억나네요. 생계급여 받으시는데 기초연금 받으면 손에 남는 게 없다고 한참을 우시면서 하소연하셨어요. 주무관님, 나라에서 준다는데 왜 내 손에는 하나도 안 남아요? 그때 제가 할머니한테 뭐라고 위로해드려야 할지 몰랐는데요. 이제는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할머니, 이제 진짜로 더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혹시 해외에 오래 사시다가 돌아오신 분들 계시죠? 폭스 국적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 2026년부터는 기초연금 받으시려면 성인일 때 5년 이상 대한민국에서 살았어야 한다는 조건이 생깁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하실 텐데요. 외국에서만 살다가 65세 되니까 한국 와서 기초연금만 받아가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한국에서 평생 세금 내고 살아오신 어르신들한테는 불공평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한국에서 5년 이상 사셨어야 받으실 수 있게 바뀝니다. 잠깐, 여기서 또 부탁 하나만 드릴게요. 혹시 이 영상 보시면서 아, 이거 우리 옆집 최할머니한테 알려드려야겠다, 이런 생각 드시는 분 계시죠? 지금 바로 공유 버튼 눌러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제발 한 번만 눌러주세요. 어르신들 손가락 하나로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한테 보여질 수 있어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몇 살인데 받을 수 있어? 우리 동네도 해당돼? 뭐든지 좋으니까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내용 말씀드릴게요. 경로당 무료 급식 이야기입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혼자 밥 해먹기 귀찮으시죠? 이제부터는 경로당에서 주 5일 무료로 점심 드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가능한지, 어느 경로당에서 하는지 구체적인 내용은 조금 이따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그 전에 세 번째 내용, 이게 정말 정말 혁명적인 변화인데요. 통합 돌봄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립니다. 통합 돌봄 제도, 이거 꼭 아셔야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지금까지 이런 경험 있으셨죠? 넘어져서 병원 갔다 왔는데 집에서 혼자 생활하기 힘드시죠? 그럼 어떻게 하셨어요? 요양보호사 신청하려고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하시고요. 집 청소 도움받으려고 동주민센터에 가시고요. 방문 간호 필요하면 보건소에 또 연락하시고요. 한번 아프면 세 군데, 네 군데 연락하셔야 했어요. 그것도 각각 서류 다 다르고 기다리는 시간도 길고. 제가 상담하다 보면 어르신들이 정말 힘들어하세요. 주무관님, 나 이거 어디 신청하는 거야? 저거는 또 어디야? 머리 아파 죽겠어. 2026년 3월 27일부터는 이게 완전히 달라집니다. 한 곳에만 전화하시면 됩니다. 딱 한 번만 신청하시면 다 연결됩니다. 이름은 통합돌봄제도 또는 돌봄통합지원법이라고 합니다. 어려운 이름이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볼게요. 78세 이영희 할머니가 집에서 넘어지셨어요. 병원 가서 치료받고 퇴원하셨는데 다리가 불편해서 혼자 생활이 어려워요. 예전 같으면요, 할머니가 직접 요양보호사 신청하고 6주 기다리고 간호사 방문도 따로 신청하고 집 고치는 것도 따로 신청하고 정말 복잡했어요. 2026년 3월 27일부터는요, 병원에서 퇴원할 때 동주민센터로 자동 연락이 갑니다.
주민센터에서 할머니 집으로 담당자가 직접 찾아와요. 할머니, 어떤 도움이 필요하세요? 물어보고요. 필요한 서비스를 한 번에 다 연결해드려요. 요양보호사도 보내드리고 간호사도 일주일에 한 번씩 방문하고 화장실에 손잡이도 달아드리고 다 알아서 해드립니다. 할머니는 집에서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이게 바로 통합 돌봄입니다. 정부가, 주민센터가 알아서 찾아가서 도와드리는 거예요. 작년에 제가 담당했던 81세 최영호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뇌졸중으로 쓰러지셔서 팔다리가 불편해지셨는데 시범사업 지역이셔서 이 통합 돌봄을 받으셨어요. 할아버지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주무관님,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사람들이 다 알아서 와서 도와주네. 이게 나라지, 이게 나라야. 저도 그 말씀 듣고 울컥했습니다. 통합 돌봄으로 받을 수 있는 게 뭐냐고요? 첫째, 방문 의료. 의사 선생님이 집으로 오십니다. 병원 못 가시는 분들 이제 걱정 마세요. 둘째, 건강관리. 간호사분이 정기적으로 와서 혈압, 혈당 체크해드려요. 약 관리도 도와드리고요. 셋째, 요양. 요양보호사가 씻기는 것, 밥 해드리는 것, 청소, 빨래 다 도와드려요. 넷째, 돌봄. 요양 등급 못 받으신 분들도 도움 받으실 수 있어요. 무거운 거 옮기기, 장보기 이런 것도 도와드려요. 다섯째, 주거. 문턱 없애드리고 화장실 손잡이 달아드리고 집을 안전하게 고쳐드려요. 이 다섯 가지가 한 번 신청으로 다 연결됩니다. 나는 대상이 되나? 65세 이상이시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중증 장애인분들도 해당되세요. 우리 동네도 해? 2026년 3월 27일부터 전국 모든 시군구에서 다 됩니다. 서울이든 부산이든 시골이든 다 똑같이 받으실 수 있어요. 어디에 신청하냐고요? 동주민센터 하나만 기억하세요. 동주민센터에 전화하시거나 직접 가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모르시면 110번 누르세요. 정부 대표 전화예요. 우리 동네 주민센터 연결해주세요 하시면 바로 연결해드려요. 자녀분들도 대신 신청해드릴 수 있어요. 우리 어머니 돌봄 서비스 신청하려고요 하시면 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감동받으신 분 계세요? 이거 진짜 좋은 제도다 하시는 분 계세요? 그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이런 거 남겨주시면 어떨까요? 우리 엄마한테 꼭 알려드려야겠어요. 2026년 3월 27일 달력에 표시했습니다. 주무관님 덕분에 좋은 정보 알았어요. 댓글 하나하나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어르신들한테도 이 영상이 더 많이 보여져요. 자, 그럼 이제 경로당 무료 급식 이야기 자세히 드릴게요. 경로당 무료 급식 이제 주 5일 드실 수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혼자 밥 해먹기 정말 힘드시죠? 한 공기만 하기 어렵잖아요. 밥을 하면 남고 반찬도 혼자서는 여러 가지 못하시고 그러다 보면 매일 똑같은 반찬, 똑같은 음식만 드시게 되고 입맛도 없어지시고 그러시죠? 제가 상담했던 71세 김영자 할머니가 그러셨어요. 주무관님, 혼자 밥하면 무조건 남아. 그걸 며칠 동안 데워 먹어야 해. 김치찌개 하나 끓이면 사흘을 먹어. 질려 죽겠어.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밥을 안 드시고 영양실조로 병원 가시는 어르신들도 많으세요. 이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2024년 5월부터 이미 시작됐는데요. 전국 6만 9천 개 경로당에서 주 5일 무료 점심을 드실 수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요. 점심시간에 경로당 가시면 돼요. 토요일, 일요일은 쉬시고요. 누가 받을 수 있냐고요? 65세 이상이시면 누구나 다 받으실 수 있어요. 소득이 많으시든 적으시든 상관없어요. 기초연금 받으시든 안 받으시든 상관없어요. 나이만 맞으면 됩니다. 회비 내야 돼? 경로당 회비는 경로당마다 달라요. 한 달에 10,000원 정도 내는 곳도 있고 아예 없는 곳도 있어요. 근데 급식비는 무료예요. 밥값은 한 푼도 안 내셔도 돼요. 어떤 음식 나오냐고요? 밥, 국, 반찬 두세 가지 나와요. 영양 균형 맞춰서 드려요. 좋은 경로당들은 매일 메뉴가 달라요. 월요일은 된장찌개에 계란말이, 화요일은 김치찌개에 두부조림, 수요일은 미역국에 잡채. 이런 식으로요. 어떤 경로당은 생신 잔치도 해드려요. 그달에 생신이신 분들 모아서 미역국 끓여드리고 케이크도 준비해요. 혼자 사시는 분들은 생신에 미역국 한 그릇 못 드시잖아요. 경로당에서 다 같이 축하해드리니까 어르신들이 정말 좋아하세요. 가까운 경로당 어떻게 찾냐고요? 제일 쉬운 방법 110번 전화하세요. 우리 동네 경로당 어디 있어요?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 아니면 동주민센터에 전화하셔도 되고요. 그냥 동네 산책하시다 보면 경로당 간판 보이실 거예요. 대부분 아파트 단지 안에 있거나 마을회관에 있어요. 처음 가실 때 뭘 가져가냐고요? 주민등록증 딱 하나만 가져가세요. 다른 서류 필요 없어요. 경로당 가셔서 주민등록증 보여드리시고 회원 등록하고 싶어요 하시면 끝이에요. 5분도 안 걸려요. 처음 가면 어색한데 걱정 마세요. 경로당 계신 어르신들이 새로 오시는 분 정말 반갑게 맞아주세요.
다들 외로우시거든요. 새 친구 오시면 좋아하세요. 실제로 경기도 안산에 사시는 김말순 할머니랑 박영희 할머니가 계세요. 두 분 다 혼자 사시는데 3년 전에 경로당에서 처음 만나셨대요. 지금은 거의 매일 만나세요. 같이 산책도 가시고 시장도 같이 가시고 병원도 같이 가시고 서로 챙겨주시는 거예요. 김말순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경로당 안 다녔으면 지금 많이 외로웠을 거야. 박영희 씨 만난 게 인생에서 제일 잘한 일이야. 70 넘어서 이렇게 좋은 친구 만날 줄 몰랐어. 경로당은 밥만 먹는 곳이 아니에요. 친구도 사귀시고 노래 교실도 하고 건강체조도 하고 요즘은 스마트폰 교실도 있어요. 카카오톡 사용법, 사진 찍는 법, 유튜브 보는 법 가르쳐드려요. 손주 사진 카카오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게요. 자, 여기서 잠깐. 혹시 이 영상 보시면서 아, 우리 경로당도 이렇게 바뀌었구나 하신 분 계세요? 내일 당장 경로당 가봐야겠다 하신 분 계세요? 그럼 지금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내용 말씀드립니다. 노인 일자리가 115만 개로 늘어납니다. 나는 아직 건강해. 일하고 싶어. 집에만 있으면 답답해. 뭐라도 하고 싶어. 이런 어르신들 많으시죠? 2025년에 노인 일자리가 110만 개였는데요. 2026년에는 115만 개로 5만 개가 늘어납니다. 어떤 일자리가 있냐고요? 공공 일자리도 있고요. 경로당에서 급식 도우미 하시는 것도 노인 일자리예요. 한 달에 29만 원 정도 받으세요. 공원관리, 학교 급식 보조, 도서관 도우미 이런 일자리들이 있어요. 만 60세 이상이시면 신청하실 수 있어요. 1인 가구시거나 돌봐드릴 분이 계시면 우선 선발 대상이에요. 어디에 신청하냐고요? 역시 동주민센터요. 아니면 노인 일자리 지원기관에 신청하시면 돼요. 나 이제 나이가 많아서. 아니에요. 60세면 한창이세요. 요즘 어르신들 정말 젊으세요. 건강하시면 일하실 수 있어요. 일하시면 좋은 게요. 돈도 버시고 사람도 만나시고 건강도 유지하시고 일석삼조예요. 자, 이제 마지막 정리 들어갑니다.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이랑 주의사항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신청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어르신 여러분, 아무리 좋은 제도가 있어도요, 신청 안 하시면 한 푼도 못 받으십니다.
모르시면 손해예요. 정말 큰 손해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메모하실 분은 메모 준비하시고요. 자녀분들은 부모님한테 꼭 알려드리세요. 첫 번째, 기초연금 40만원 신청 방법. 이건 자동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기존에 기초연금 받고 계신 분들은 자동 인상될 수도 있는데요. 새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셔야 해요. 어디에 신청하냐고요? 세 군데 중 한 곳에 하시면 됩니다. 하나, 동주민센터 직접 방문. 둘, 국민연금공단 지사 방문. 셋, 복지로 홈페이지 인터넷 신청. 나는 인터넷 어려워. 그럼 동주민센터 가세요. 직접 가시기 힘드시면 전화로도 신청 가능해요. 준비물은요? 주민등록증, 통장 사본, 그리고 배우자 계시면 배우자 통장도요. 그게 다예요. 신청하시면 담당자가 나오셔서요. 소득이 얼마세요? 재산이 얼마세요? 물어봐요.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담당자가 다 계산해서 받으실 수 있는지 알려드려요. 2026년에 40만원 받으실 수 있는 분은요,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들이에요. 혼자 사시면 월 소득인 정액이 130만원 정도 이하면 돼요. 나는 소득이 좀 있는데? 괜찮아요. 2027년부터는 소득 하위 70% 다 받으세요. 미리 신청해 놓으시면 자동으로 인상돼요. 그리고 혹시 생계급여도 같이 받고 계신 분들, 2026년부터는 줬다 뺏는 기초연금 문제가 개선돼요. 자동으로 추가 지급되니까 따로 신청 안 하셔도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확실하게 하시려면 동주민센터에 한번 확인 전화하세요. 두 번째, 경로당 무료 급식 신청 방법. 이건 정말 쉬워요. 그냥 가시면 됩니다. 가까운 경로당 찾아가세요. 주민등록증 들고 가시고요. 회원 등록하고 싶어요 하시면 끝이에요. 등록비? 대부분 없어요. 있어도 한 달에 10,000원 정도예요. 부담되시면 감면도 가능한 곳 많아요. 경로당 찾기 어려우시면 110번 전화하세요. 우리 동네 경로당 어디예요? 하시면 바로 알려줘요. 동주민센터 전화하셔도 되고요. 첫날 가시면 어색하실 수 있어요. 근데 용기 내서 가보세요. 한번 가보시면 또 가고 싶으실 거예요. 세 번째, 통합 돌봄 신청 방법. 이게 제일 중요해요. 2026년 3월 27일부터 시작되니까 미리 알아두세요. 어디에 신청하냐고요? 동주민센터 딱 한 곳만 기억하세요. 동주민센터에 전화하시거나 직접 가시면 돼요. 돌봄 서비스 신청하고 싶어요 하시면 됩니다.
또는 통합 돌봄 신청하고 싶어요 하셔도 돼요. 그러면 담당자분이 물어봐요. 어디가 불편하세요? 혼자 사세요? 어떤 도움이 필요하세요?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그러면 담당자가 집으로 방문해서 상태 확인해요. 그리고 필요한 서비스를 다 연결해드려요. 준비물은요? 주민등록증만 있으면 돼요. 다른 복잡한 서류 필요 없어요. 자녀분들이 대신 신청해드릴 수도 있어요. 우리 어머니 돌봄 서비스 필요해요 하시면 돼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 통합 돌봄은 2026년 3월 27일부터 전국 시행이에요. 지금은 일부 지역에서만 시범 사업하고 있어요. 우리 동네도 하나? 궁금하시면요. 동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우리 지역 통합 돌봄 시범 사업 하나요? 하시면 알려줘요. 시범 사업 지역이면 지금 바로 신청하실 수 있어요. 아니면 2026년 3월 27일 이후에 신청하시면 되고요. 네 번째, 노인 일자리 신청 방법. 이 부분은 제가 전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기도 했는데요. 영상 마지막에 보실 수 있도록 연결해 둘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클릭하셔서 자세한 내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동주민센터나 노인일자리 지원기관에 신청하세요. 만 60세 이상이시면 신청 가능해요. 보통 12월에 다음 해 일자리 모집을 많이 해요. 2026년 일자리는 현재 모집 중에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세요. 자, 여기서 여러분께 부탁 하나만 더 드릴게요. 지금까지 영상 보시면서 정말 유익하셨죠? 아, 이거 몰랐는데 알게 됐네. 우리 부모님한테 꼭 알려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지금이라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이런 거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주무관님 덕분에 좋은 정보 알았어요. 궁금한 게 있는데 답변해 주실 수 있나요? 뭐든지 좋아요. 댓글 하나가 저한테 큰 힘이 되고요. 다른 어르신들한테도 이 영상이 더 많이 보여져요. 그리고 공유도 꼭 해주세요. 혼자만 아시지 마시고요. 주변의 어르신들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경로당 친구분들한테도 보내주시고요. 한 분이라도 더 이 정보 알면 한 분이라도 더 혜택 받으실 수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이랑 꿀팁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더 집중해주세요. 주의사항 첫 번째. 모든 복지 혜택은 신청해야 받습니다. 나라에서 알아서 주겠지 하시면 안 돼요.
정부는 어르신이 누군지, 어디 사시는지, 뭐가 필요하신지 몰라요. 신청하셔야 받으세요. 제가 상담하다 보면 이런 분들 정말 많아요. 주무관님, 나 이거 받을 수 있는 줄 몰랐어요. 진작 알았으면. 그러면 저도 정말 안타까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 만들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모르면 손해, 신청하면 이득. 주의사항 두 번째. 전화번호 꼭 기억하세요. 정부 대표 전화는 110번, 뭐든지 물어보세요. 경로당 어디 있는지, 주민센터 어디인지 다 알려줘요. 보건복지상담센터는 129번, 복지 관련 자세한 상담 받으실 수 있어요. 국민연금공단은 135번. 기초연금, 국민연금 관련 문의하세요. 이 세 개 번호만 기억하시면 돼요. 휴대폰에 저장해 놓으세요. 주의사항 세 번째. 사기 조심하세요. 요즘 나쁜 사람들이 어르신들한테 전화해서요. 기초연금 신청 도와드릴게요. 수수료만 10만원 주세요. 통장 비밀번호 알려주시면 대신 신청해드릴게요. 이런 말하는 사람들 있어요. 절대 속지 마세요. 복지 신청은 무료예요. 주민센터 가시면 공짜로 다 도와드려요. 통장 비밀번호, 카드 번호 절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의심되면 바로 경찰에 바로 전화하세요. 주의사항 네 번째. 날짜 꼭 기억하세요. 2026년 3월 27일. 이날부터 통합 돌봄이 전국에서 시작돼요. 달력에 표시해 놓으세요. 휴대폰 알람 설정해 놓으세요. 그때 되면 또 알려주시는 거 아니에요? 네, 제가 그때쯤 또 영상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꼭 해놓으세요. 종 모양 버튼 눌러놓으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알려드려요. 이제 꿀팁 알려드릴게요. 꿀팁 첫 번째. 경로당이랑 통합 돌봄 둘 다 받으실 수 있어요. 경로당 가셔서 주 5일 점심 드시고요. 동시에 통합 돌봄 신청해서 집에서 요양보호사 도움도 받으시고요. 중복으로 다 받으실 수 있어요. 하나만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해당되시면 다 신청하세요. 꿀팁 두 번째. 기초연금이랑 국민연금 둘 다 받으실 수 있어요. 나 국민연금 받는데 기초연금도 받을 수 있어? 네, 받으실 수 있어요. 단, 국민연금 금액에 따라 기초연금이 조금 줄어들 수는 있어요. 그래도 받는 게 이득이에요. 꿀팁 세 번째. 자녀분들, 부모님 대신 다 신청해 드릴 수 있어요. 우리 부모님은 몸이 불편하셔서 직접 못 가시는데 괜찮아요. 자녀분이 대신 동주민센터 가셔서 신청하실 수 있어요.
부모님 주민등록증, 통장 사본만 가져가세요. 꿀팁 네 번째. 복지로 앱 깔아놓으세요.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분들은요, 복지로 앱 깔아놓으시면 정말 편해요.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이 뭔지 다 나와요. 모의 계산도 할 수 있고요. 자녀분들, 부모님 휴대폰에 깔아드리세요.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드릴게요. 2026년 이것만 기억하세요. 하나, 기초연금 40만원, 둘, 경로당 주5일 무료 점심, 셋, 통합 돌봄, 넷, 노인 일자리 115만 개, 다섯, 모든 신청은 동주민센터 또는 110번. 오늘 당장 하실 일은 첫째, 가까운 경로당 알아보세요. 둘째, 기초연금 받고 계신지 확인하세요. 셋째, 2026년 3월 27일 달력에 표시하세요. 이번 주 안에 하실 일. 혼자 사시는 분들 경로당 한번 가보세요. 몸이 불편하신 분들 동주민센터에 전화해보세요. 여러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는 정부가, 나라가 어르신들을 제대로 모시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여러분 평생 고생하시면서 이 나라 키우셨잖아요. 이제는 편하게 사셔야 합니다. 당당하게 받으실 수 있는 거 다 받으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권리예요. 받으실 자격 충분히 있으세요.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 정말 유익하셨으면요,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세요. 2026년 기대됩니다. 주무관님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돼요. 그리고 이 영상이 더 많은 어르신들한테 보여져서요, 한 분이라도 더 혜택 받으실 수 있게 도와주세요. 공유도 꼭 해주세요. 경로당 친구분들, 교회 다니시는 분들, 이웃 어르신들 카톡으로 막 보내주세요. 혼자만 알기 아까운 정보잖아요. 나눌수록 좋은 정보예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